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. 다저스는 팀 사 위 유망주이자 메이저리그 사십팔 위 유망주 개빈 스톤이 메이저리그 데뷔전에서 사 이닝 팔 피안타 오 실점 사 자책에 그치게 됩니다. 팔 회 말 이 사 이 삼 루에서 호세 알바라도가 시즌 타율 팔 푼 오 리의 오스틴 반스에게 역전 이 타점 적시타를 맞아 놀라의 육 점 일 이닝 사 실점 승리를 날린 필리스는 구 회 초 브라이스 스탓이 그라테로를 상대로 적시타를 날려 육 대 육 동점을 만듭니다. 구 회 말에 등장한 투수는 킴브럴이었습니다. 지난해 포스트 시즌 로스터에서 탈락하면서 거위가 되어 나타났고 다시 인간으로 어제 다저 스타디움에 등장해 베츠에게 홈런, 프리먼에게 이 루타를 맞고 교체됐던 킴브럴은 아니나 다를까 일 사 만루에 몰렸고 먼시에게 던진 초구가 끝내기 만루 홈런이 됩니다. 개인 통산 세 번째 끝내기 홈런이자 이천십 년 안드레 이디어 이후 십삼 년 만에 끝내기 만루 홈런을 친 다저스 타자가 된 먼시가 열두 번째 홈런으로 단독 일 위에 오른 반면 이틀 동안 일 이닝 이 피홈런 육 실점이 된 킴브럴은 이알에이가 사 점 공구에서 팔 점 이오로 올랐습니다. 필리스는 지난 겨울 킴브럴과 일 년 천만 달러 계약을 맺은 바 있습니다. 다저스는 아웃맨이 이 루타 두 개를 쳤고 어제 이 루타 세 개를 쳤던 바르가스는 시즌 이 호 홈런을 날렸습니다. 첫 스물네 경기에서 장타가 다섯 개였던 바르가스는 최근 여섯 경기에서 여섯 개입니다. 다저 스타디움에서 충격의 삼 연패를 당하며 사 연패 늪에 빠진 필라델피아는 어제 사 타수 무안타 삼 삼진이었던 하퍼가 삼 타수 삼 안타 이 볼넷을 기록하며 곧바로 감을 찾은 것에 위안을 삼아야 했습니다. 디트로이트와 더블헤더에서 전패를 당한 메츠에게 더 충격적이었던 건 일 차전 오타비노의 불론보다도 열 경기 출장 정지를 마치고 이 차전을 통해 돌아온 슈어저였습니다. 지난달 이십 일 경기에서 이물질 퇴장을 당한 후 십사 일 만에 등판이었던 슈어저는 익숙한 코메리카 파크 등판이었지만 홈런 두 개를 맞으며 삼 점 일 이닝 팔 피안타 육 실점에 참사를 당했습니다. 이알에이가 오 점 오육으로 치솟은 슈어저는 지난 경기 삼 이닝 퇴장에 이어 데뷔 후 처음으로 두 경기 연속 사 이닝을 채우지 못하게 됐습니다. 이천십오 년 워싱턴과 칠 년 계약을 맺으면서 디트로이트를 떠났던 슈어저는 이천십육 년 디트로이트를 상대로 이십 케이를 달성했으며 이천십구 년 코메리카 파크 복귀전 때는 팔 이닝 십사 케이 일 실점 승리를 따낸 바 있습니다. 슈어저는 포심 평균 구속이 구십이 점 칠 마일에 그쳤고 슬라이더 스윙도 한 번에 불과했습니다. 디트로이트 포수 에릭 하스는 일 차전에서 홈런 포함 이 안타 오 타점, 이 차전에서 홈런 포함 일 안타 이 타점으로 칠 타점을 올리고 더블헤더 전승을 이끌었습니다. 처음으로 세인트루이스를 상대한 오타니는 첫 일곱 개의 아웃을 삼진으로 잡아냅니다. 하지만 일 회 고먼에게 싱커 홈런을 맞더니 사 회 아레나도에게 스위퍼 이 루타, 콘트레라스에게 다시 스위퍼 이 루타, 딜런 칼슨에게 스위퍼 투런을 맞고 사 실점합니다. 오타니는 오 이닝 동안 열세 개의 삼진을 잡아내며 오 이닝 이하 십삼 케이 이상을 기록한 네 번째 선수가 되고 통산 오백 탈삼진을 달성함으로써 칠백십사 홈런 오백일 삼진의 베이브루스에 이어 역대 두 번째 오백 탈삼진 백 홈런 선수가 됐지만 지난 경기 육 이닝 오 실점에 이은 오 이닝 사 실점으로 이알에이가 영 점 육사에서 이 점 오사로 오르게 됩니다. 오늘도 스위퍼 구사 비율이 오십사 퍼센트에 달하고 커터와 커브를 하나도 던지지 않은 오타니는 지난 경기에서 첫 스위퍼 홈런을 맞은 데 이어 사 회에 내준 세 개의 장타가 모두 스위퍼였습니다. 오타니는 선발 삼 피안타 이하 경기가 열 경기 연속에서 멈춤으로써 이천이십일 년 디그롬과 타이 기록에 만족해야 했습니다. 투타니가 두 경기 연속 아쉬웠던 반면 투타니를 돕는 타타니의 모습은 계속됐습니다. 오타니는 지난 경기에 이어 오늘도 삼 안타를 쳐 본인 선발 경기에서 열한 경기 연속 안타를 이어갔습니다. 열다섯 개의 아웃카운트 중 열세 개를 삼진으로 잡아낸 오타니에 이어 실세스가 땅볼아웃 여섯 개를 잡아낸 에인절스는 올 시즌 구 이닝 일 실점의 가예고스를 상대로 구 회 초 대타 제이크 램의 동점 홈런에 이어 부시 스타디움에서 홈런이 없었던 트라웃이 역전 홈런을 날렸고 오타니의 이 루타와 렌돈의 적시타로 한 점을 보태 육 대 사 대역전에 성공했습니다. 에인절스가 시즌 세 번째 삼 연승과 함께 올 시즌 처음으로 오 할에서 삼 승을 더 올린 반면 충격적인 역전패로 오 연패를 당하며 시즌 성적이 십 승 이십일 패가 된 세인트루이스는 홈팬들로부터 야유를 받기도 했습니다. 테페라가 어제 부상에서 복귀한 에인절스는 호세 퀴아다의 토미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메이저리그는 퀴아다뿐 아니라 로비레이와 헤르만 마르케스까지 하루 세 개의 토미존 수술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번트를 대다가 손가락에 공을 맞은 네토는 다행히 골절이 아닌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메이저리그 일 위 템파베이는 이 위였던 피츠버그를 이틀 연속 꺾었습니다. 양팀의 일선발 간 대결에서 맥클라나한이 칠 이닝 구 케이 일 실점 승리를 거둔 반면 미치 켈러는 수비 지원을 받지 못하며 오 이닝 팔 케이 오 실점 일 자책 패전을 안았습니다.
시즌 성적이 일곱 경기 육 승 이 점 공삼이 된 맥클라나한은 구 이닝당 구 점 육팔 점의 득점 지원이 메이저리그 일 위로 오늘도 육 이닝을 던지고 여섯 점을 받았습니다. 삼 타수 이 안타 일 볼넷으로 삼 출루를 한 배지환은 오늘도 도루 두 개를 추가해 아쿠냐와 하나 차이로 단독 이 위가 됐지만 수비에서 호수비 후 나온 실책이 아쉬웠습니다. 어제는 일 대 사, 오늘은 일 대 팔로 패한 피츠버그는 두 경기에서 득점권 십칠 타수 무안타에 그쳤습니다. 샌디에고는 올 시즌 첫 다저스전을 앞두고 신시내티 삼 연전을 이 승 일 패로 끝냈습니다. 첫 두 경기에서 잘 던지고 이후 세 경기에서 주춤했던 루고는 육 이닝 오 케이 일 실점 승리를 따냈습니다. 솔로홈런을 맞아 한 점을 내준 루고는 여섯 경기 삼 승 이 패 삼 점 이일로 충분히 잘해주고 있습니다. 최근 방망이가 뜨거운 소토는 이 타수 일 안타 삼 볼넷 삼 타점을 기록했지만 보가츠의 안타 때 타구 판단을 잘못해 보가츠의 안타를 삭제함으로써 구단 신기록에 해당되는 보가츠의 개막 후 서른 경기 연속 출루 기록을 날려버렸습니다. 이 루타와 홈런을 때려낸 샌디에고 브렛 셜리버는 이천이십일 년 카라티니 이후 첫 사 타점 포수가 됐고 김하성은 삼 타수 무안타 일 볼넷에 그쳤지만 오늘도 견고한 수비를 선보였습니다. 김하성은 아홉 경기 연속 출루를 이어갔습니다. 애리조나는 텍사스를 꺾고 삼 연패에서 탈출했습니다. 애리조나는 팀 삼 위 유망주이자 메이저리그 오십일 위 유망주인 브랜든 팟이 데뷔전에서 사 점 이 이닝 구 피안타 칠 실점에 그쳤지만 앤드류 히니를 무너뜨리고 십이 대 칠로 승리했습니다. 팟은 지난해 마이너리그에서 백육십칠 이닝 동안 이백십팔 개 삼진을 잡아내 지난 이십 년간 마이너 최고 기록을 세운 바 있습니다. 워커가 이 홈런 오 타점으로 팀의 승리를 이끈 반면 아메리칸리그 사월의 신인이 된 조시 영은 이 홈런 삼 안타 삼 타점의 분전에도 팀의 패배를 막지 못했습니다. 어제 홈즈 기용법을 바꾸지 않겠다는 인터뷰를 한 에런 분 감독은 이 대 이로 맞선 구 회 초 이 사 무주자 상황에서 잘 던지고 있던 마리나치오를 갑자기 홈즈로 바꿉니다. 하지만 홈즈가 올라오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 양키스는 아니나 다를까 홈즈가 공 여섯 개 만에 이 루타와 적시타를 맞고 실점합니다. 또 한 번 충격적인 패배 위기에 몰린 양키스는 어제 칠 회 말에 역전 홈런을 날려 양키스를 구해냈던 윌리 카룬이 구 회 말 일 사 삼 루에서 동점 적시타를 때려냈고 십 회 말 트레비뇨가 끝내기 안타를 때려내 텍사스 출신 듀오가 승리를 이끌었습니다.
지난해에도 끝내기 두 번이 있었던 트레비뇨는 통산 네 개가 트라웃보다 많습니다. 시즌 세 번째 블론이자 최근 세 번 중 두 번을 날린 클라센은 백 마일을 넘는 커터의 비중이 이천이십일 년 육십삼 퍼센트에서 지난해 삼십삼 퍼센트로 줄었고 올해는 하나도 던지지 못하고 있습니다. 보스턴에게 삼 연패를 당한 토론토는 시즌 첫 사 연패 늪에 빠졌습니다. 잘하면 다같이 잘하고 못하면 다같이 못하는 토론토 선발진은 마노아가 오 이닝 팔 피안타 오 실점 이 자책에 그쳐 선발진이 여덟 경기에서 영 점 구구를 기록한 후 네 경기에서 칠 점 삼일을 기록하게 됐습니다. 백십삼 마일 타구에 다리를 맞기도 한 마노아는 지난해 천십이 경기 성적이 팔 승 일 패 일 점 육칠이었지만 올해는 일곱 경기 일 승 이 패 사 점 칠일로 정반대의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. 한번 흔들리면 크게 흔들리는 토론토 수비 역시 오늘만 네 개의 실책을 범했습니다. 시즌 최다인 오 연승에 성공한 보스턴은 요시다가 오늘도 이 안타를 기록했습니다. 개막전 사 번 타자로 출전했다가 육 번까지 내려갔지만 최근 이 번 타자로 승격된 요시다는 열세 경기 연속 안타를 통해 오피에스를 영 점 오육공에서 영 점 구공육으로 끌어올렸고 그 열세 경기에서 사 홈런 십오 타점을 올렸습니다. 마이애미를 이틀 연속 제압한 애틀란타는 마이애미 마운드에 십팔 안타 십사 득점을 퍼부었습니다. 열여덟 개 안타 중 여섯 개는 홈런으로 알비스, 아쿠냐, 라일리, 그리고 해리스의 시즌 일 호와 함께 오수나까지 홈런 두 개를 날렸습니다. 오늘 경기 전까지 일 할 일 푼 일 리 이 홈런 이 타점의 오수나는 오 타수 삼 안타 오 타점을 기록했고 단타 하나, 이 루타 두 개, 홈런 하나를 날린 알비스는 오피에스를 영 점 팔팔오로 끌어올렸습니다. 샌프란시스코는 휴스턴을 상대로 이 승 일 패 위닝 시리즈에 성공했습니다. 반면 휴스턴은 듀본이 샌프란시스코를 디스한 이후 두 경기를 모두 패했습니다. 멕시코시티 시리즈에 등판하지 못해 동료들에게 미안했다고 한 로건앱이 칠 점 이 이닝 오 케이 이 실점 승리를 따낸 반면 승운이 따르지 않고 있는 프람버 발데스는 육 이닝 팔 케이 이 실점 패전을 안았습니다. 구 이닝당 득점 지연이 삼 점 이공 점에 불과한 발데스는 사 패의 내용이 칠 이닝 이 자책, 육 이닝 일 자책, 칠 이닝 삼 실점, 육 이닝 이 실점으로 모두 퀄리티 스타트입니다. 오늘도 육 이닝 오 케이 일 실점 경기에서 승패 없이 물러난 스트로먼 역시 네 번째 퀄리티 스타트 무승이 기록된 컵스는 워싱턴에게 이틀 연속 일 득점 패배를 당함으로써 최근 여섯 경기 성적이 일 승 오 패가 됐습니다. 앞선 여섯 경기 성적이 사 패 육 점 일공이었던 그레인키는 오 이닝 무실점에 시즌 첫 승에 성공했고 탈삼진 세 개를 보태 이천구백칠 삼진이 됐습니다. 템파베이와 미네소타를 상대로 두 경기 연속 끝내기 승리를 거뒀던 화이트삭스도 미네소타를 육 대 사로 제압하고 십 연패 후 삼 연승을 달렸습니다. 땅볼을 치고 산책 주루를 했다는 오해를 받았던 로버츠는 스리런 홈런을 날렸습니다. 밀워키를 꺾고 시즌 첫 삼 연승에 성공한 콜로라도는 마르케스의 이탈로 프리랜드의 활약이 더 중요해졌습니다. 첫 세 경기 이 승 영 점 구육 후 세 경기 삼 패 팔 점 오구에 그쳤던 프리랜드는 오 이닝 오 케이 무실점 승리를 따냈습니다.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.